집안의 장례가 발생을 했을 때 다들 아시겠지만 당연히 직계존속 아들이 상주가 되는 건 다들 아실 거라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장조카 그리고 장손까지 직계존속으로 상주의 역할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 모르셨죠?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꼭 명심하시고 기억하십시오. 간혹 사위도 상주가 아니냐고 물으시는데 사위는 백관이라 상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예외는 있습니다. 자녀분들 중 따님들만 있는 경우는 달라집니다. 사위가 상주 역할이 되는 거죠. 명심해야 할 부분은 자녀분들 중 아들이 있을 경우에는 아들이 상주, 딸만 있는 경우에는 사위가 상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장례가 현대화식으로 많은 부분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예전엔 영정사진 모시는 것도 꼭 남자가 모시고 나가곤 했는데 요즘은 손녀 및 따님들이 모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운구도 마찬가지입니다. 핵가족화가 되면서 운구 인원이 없어 상주가 직접 운구 행렬에 포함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여기서 운구 인원은 누가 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에 답을 드리자면 운구는 상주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께서 하시는 겁니다. 보통은 유가족의 지인분이나 직장 동료, 친구분들이 도와주시는데요. 도와주지 못할 상황 때에는 집안의 손자 및 친인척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주가 하면 안 되냐고요? 예로부터 상주는 부모님을 잘못 모시어 돌아가시게 했다고 죄인으로서 관뒤를 이어 곡을 하며 울면서 그 뒤를 이어 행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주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한 운구를 하시면 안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